이 치료 방법은 기존 약물이나 어, 흔히 이제 관절 아플 때 쓰는 어, 체외 충격파 시술 같은 물리치료로 해결되지 않는 만성 통증에 사용되는 치료 방법입니다. 수술이 필요 없고 회복이 빠르고, 특히 이제 아스피린이나 혹은 항응고제, 항혈소판제 같은 약을 복용하는 분들에도 수술 없이 치료할 수 있는 치료 방법입니다. 안녕하세요. 박병원 뇌혈관센터장 심재현입니다. 오늘은 많은 분들이 거의 처음 들어보셨을 미세동맥 색전술이라는 것에 대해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미세동맥 색전술은 어, 근골격계의 만성 통증의 효과적인 신의료 기술로서 최근 유럽과 미국 그리고 일본에서 많이 시행되고 있으며 만성 통증에 아주 효과적인 비침습적 치료 중에 하나입니다. 미세동맥 색전술은 줄여서 타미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통증이 원인이 되는 특정 부위로 가는 신생혈관으로 인한 혈류를 아주 정밀한, 아주 세밀한 카테터를 이용해서 혈관을 차단해 통증을 완화하는 비수술적 치료 방법입니다. 혈관 안에 어, 마이크로 카테터라는 아주 작은 어, 관을 삽입한 이후에 문제 부위에만 서, 선택적으로 어, 젤라틴으로 만든 작은 어, 공 모양의 젤을 뿌림으로써 염증과 통증이 원인이 되는 신생혈관을 차단하는 방법입니다. 이 치료 방법은 기존 약물이나 어, 흔히 이제 관절 아플 때 쓰는 어, 체외 충격파 시술 같은 물리치료로 해결되지 않는 만성 통증에 사용되는 치료 방법입니다. 즉, 원인을 해결하지 못했던 만성 통증에 대해 혈관을 타겟으로 하는 정밀 치료라 이해하시면 될 것입니다. 미세동맥 색전술의 경우에서는 결국 염증을 유발하는 신생혈관을 막는 어, 치료 방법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격렬한 운동이나 반복적인 동작으로 인해서 특정 조직에 어, 신생혈관이 자라나고 그로 인한 염증 반응이 반복되고 그것이 결국 통증으로 유발되게 되는데, 이러한 경우에 만성 염증이나 통증을 근본적으로 해결할 수 있고 수술이 필요 없고 회복이 빠르고, 특히 이제 아스피린이나 혹은 항응고제, 항혈소판제 같은 약을 복용하는 분들에도 수술 없이 치료할 수 있는 치료 방법입니다. 기존의 진통제 주사라든지 혹은 무릎이나 어깨의 관절 주사라든지 도수치료 혹은 체외충격파 치료 같이 물리치료를 계속했지만 삼 개월 이상 통증이 지속되거나 반복적으로 재발하는 경우 타미를 고려할 수 있습니다.
미세동맥 색전술은 결국 동맥을 통해 접근해야 되기 때문에 사타구니에 있는 대퇴동맥을 이용하든지 혹은 손목에 있는 요골동맥을 이용해서 어, 동맥으로 접근해서 아주 작은 마이크로 카테터라는 미세 도관이 병변 부위까지 직접 도달해서 그 병변 부위 앞에서 비정상 혈관만 차단하고 정상 혈관은 그대로 유지되게 됩니다. 미세동맥 색전술은 후유증이 거의 없는 시술입니다. 큰 합병증도 발생하지 않아서 치료 직후에 손발이 조금 차갑게 느껴지거나 혹은 치료 부위 주변의 피부가 살짝 보라색으로 바뀌었다가 두세 시간 후에 정상으로 돌아오는 정도의 합병증만 가지고 있습니다. 또한 색전에 쓰이는 젤라틴이라는 물질은 보통 두 시간에서 네 시간 사이에 완전히 녹아서 없어지기 때문에 생체 내에서도 어, 일부 색전 물질이 남으면서 생기는 잔류 효과라든지 이런 것들도 전혀 없는 상태입니다. 미세동맥 색전술의 가장 큰 장점은 통증의 원인 혈류를 직접 차단함으로써 지속적인 통증 효과를 기대할 수 있는 점입니다. 약 복용을 줄일 수 있고 일상생활에서의 움직임과 활동의 제약이 줄어들고 대부분의 경우 시술 직후부터 통증이 많이 감소하는 모습을 보입니다.